이것 봐요. 대박이죠? 이게 다 뽑은 지방이래. 한번 들고 자랑해줘요.
이만큼 뺐어요.
<laughs>
3900cc 나왔대요.
와, 엄청 많이 뽑혔다.
안녕하세요. 지방흡입을 마치고 집에 온 지 한 2시간, 3시간 된 것 같은데 마취가 좀 깨고 만져봤을 때 여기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보이고 느껴지니까 저 기분이 좋더라고요. 수술 후 회복실에 있었을 때 이제 원장님이 오셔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방이 너무 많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오늘로써 12일차 됐고요. 오늘 병원에 가서 실밥도 뽑고 고주파 관리를 하고 왔어요. 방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몸무게를 쟀을 땐 앞자리가 바뀌어서 69kg가 됐고요. 아직 붓기랑 바이오본드 때문에 이제 라인이 다 살진 않았지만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퓨티비 출연했었던 데이지입니다. 안녕.
복부랑 러브핸들 쪽 지방흡입을 하셨는데 지금 수술한 지 얼마나 되셨죠?
지금 한 달 하고 한 일주일 된 것 같아요.
지금 그때 몸무게랑 현재 몸무게 말씀해 주시죠.
수술 전 몸무게는 75kg이었고요. 지금 아침에 오기 전에 제 몸무게는 67.2 보고 나왔어요.
거의 8kg가 빠진 거죠?
네. 네.
수술하고 난 다음에 바로 몸무게가 좀 감량이 됐었나요?
아니요. 지방흡입하고 난 후에는 한 1kg 돼요.
신기하다. 아니 그렇게나 많이 뺐는데 실질적으로 몸무게는 1kg밖에 차이가 안 났던 거예요?
네.
아, 그러면 어디 어디로 지방흡입을 했죠?
여기 Y존 있는데 2개, 여기 허리 있는데 2개, 여기 뒤에 등, 그 엉덩이 윗라인에 2개.
생각보다 많이 절개를 했네요.
네, 그리고 배꼽, 여기 가슴 밑에 2개.
아, 끝난 게 아니라.
총 9군데.
지금 그 흉터는 좀 어때요?
사실 이게 안 보이는 데 있어가지고 그렇게 신경 쓰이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면 이만큼이나 진짜 많이 달라졌는데 뭐 혹시 주변에서 들은 칭찬이라던가.
맨날 아침 등원할 때 만나는 애기 엄마들이 <laughs> 뭔가 변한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운동 좀 하고 식단 좀 했어요 이러고.
아,
삐와.
좀 압박복은 얼마나 입으셨어요?
한 달? 한 달 동안은 꾸준히 계속 입었고요. 그 뒤로부터는 잘 때만.
좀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였어요?
이것도 화장실? 화장실 처음에 갈 때 일주일만 조금 힘들었지, 이게 안고 일어나는 것도 배에 힘이 있어야 하잖아요.
어, 그쵸, 그쵸, 그쵸.
그거 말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.
지방흡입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, 혹시?
아니요. 없었어요.
처음이세요, 그러면?
네.
그 주변의 반응도 되게 집중됐을 것 같아요.
아니요, 사실 말하지 않았고요. <laughs> 일부러 좀 티를 안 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.
근데 왜 티를 안 내신 거예요? 왜?
조금 살을 더 빼서 확 변한 모습 보여주려고.
아니 그래도 남편분은 알고 계실 거잖아요.
맞아요. 알고는 있는데 사실 너무 바빠가지고 아침에 잠깐 마주치면 배 좀 빠졌는데 이 정도? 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니, 그럼 애기의 반응도 궁금해요.
그냥 엄마 날씬해져서 이제 안 뚱뚱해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
제일 듣고 싶었던 말 아닌가요?
근데 이게 조금 더 듣고 싶은 거죠. 예뻐졌다는 말을 듣고 싶은데 이제는 안 뚱뚱해. <laughs> 친구.
<laughs> 지방흡입의 가장 좋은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그냥 눈 뜨고 일어나면 <laughs> 라인부터가 다 달라져 있으니까.
하루 만에 보이는 눈바디가 진짜 제일 좋은 점이겠죠, 진짜.
네.
보통 원장님이 혹시 얼마나 경과를 좀 보라고 하시나요?
못해도 3개월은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여기 붓기도 아직 좀 남아있어가지고.
이게 지금 다 빠진 게 아닌 거예요, 그러면?
네.
여기서 얼마나 더 날씬해지시는 거죠?
네. <laughs> 컷.
<laughs> 그러면 마지막으로 복부지방흡입을 하실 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게 있을까요?
일단은 복부지방을, 그러니까 지방흡입을 해도 관리를 해야 <laughs> 유지를 하고 하기 때문에 식단이랑 운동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은 지방흡입을 하고 나면 3개월 정도는 살이 정말 잘 빠지게 된대요. 그러니까 그동안은 진짜 신경 써서 빼고 좀 유지를 하시는 게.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쀼티비 데이지를 검색해주세요. 안녕. 제 1탄 영상은 이쪽, 다른 영상은 이쪽. 안녕.